네, 안녕하십니까, 비스입니다. 오늘은요, 바이프로스트 카운트다운 이제 삼 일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여러분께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요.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바이프로스트 카운트다운이 삼 일 남았습니다. 비트코인이 이렇게 많이 거의 뭐 오 케이 정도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바이프로스트 방어력이 너무나도 좋고, 이 말은 즉슨 뭐냐? 현재 이 삼 일에 대한 기대감으로 우리 바이프로스트 방어력은 너무나도 좋다. 기대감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. 최근 NFT 서울 이공이일 대표님이 나와서 연설을 해서 체인러너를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분위기상 여러가지 희비가 좀 엇갈리고 있는데요. 일단은 이 카운트다운 D-day 날 기대하고 있는 것 두 가지로 나누어서 지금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D-day 날 발표가 될 체인러너일 경우 우리가 디파이계 토스, 어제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, 그 토스라고 했던 체인러너면 너무나 좋겠다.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그 내용들에 대해서 D-day 날에 언급을 하면서 그 상승을 이어나갈 거라고 신규 바프 홀더분들이 또는 기존 홀더분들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관련된 내용들, 아, 조금 이해가 안 되신다고 하면은 제 과거 이전 불과 한 일주일, 삼 일 어제 관련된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체인러너 나오기 전에 소소님이 올렸던 그런 정보들, 넥슨 관련된 NFT 스샷이 있었는데요. 그것 때문에 우리가 기대하고 있던 거 넥슨, 엔씨, 게임즈빌과 같은 대형 게임 업체와 투자, 인수 이야기까지 이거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? 라는 이야기겠습니다. 그래도 좀 보이신 것처럼 오늘 날짜로 바이프로스트 홈페이지에서는 관련된 이런 것도 막 지금 트윗 막 나오고 있는데요. 우리가 기대했던 그런 호재는 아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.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던 그런 호재, 이 두 가지죠. 일단 디파이계의 토스라고 했던 체인러너 그거 하나랑, 두 번째 일단은 대형 게임 업체와의 협업, 투자, 인수 이야기까지. 과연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있을까요?
만약 이 상황에서 첫 번째도 아닌 두 번째도 아닌 다른 이야기가 나온다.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했던 방향대로 바이프로스트 실망 매물률이 많이 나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쉽게 생각하면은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하면서 바프 마구 던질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비스는요, 다른 건 바라지 않습니다. 바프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카운트다운, 바프와 연관되어 있는 기술력과 관련 있는 내용이길 제가 개인적으로 바라고 또 희망합니다. 현재 여러가지 커뮤니티에서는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. 너무 커뮤니티에 기대지 마시고요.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부분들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십일월 삼십일 오후 다섯 시 그날을 좀 기다려보시는 거 어떠십니까? 오늘 하루도 성투자하시고요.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우리가 코인을 졸업하는 그날까지 함께하길 바라는 비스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